사상 자체가 자체가 틀리지. 아, 왜 저래? 여보세요.
노래 그렇게 불렀습니다.
<laughs> 아, 불러봐 노래.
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야도래. 겠지 내가 언제
목소리 죽이네.
가사를 아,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이거 또 씨.
좋은 날이 언제 있어요?
<laughs> 안 해, 씨.
집 앞에 오잖아? 이런 데가 있어. 집 바로 앞에만 나와도 집 바로 앞에거든? 이렇게 좋다 여기가. 아. <laughs> 바로 인상 쓴다. <laughs> 쌩까네. <laughs> 여보, 나 이게 뒤꿈치 때문에 여기 있을게. 바로 여기야, 여기. 편의점. 아니야, 올해 진짜 진짜 뒤꿈치 이거. 옥주야, 많은 거 바라지 않는다. 형은 너의 마음만 받을게. 뻑형님 육십, 뻑, 뻑형님 뭐냐. 기팅 기팅 기팅. 여기는 그냥 나오기만 해도 그냥 다 천국이에요. 어, 여기 엄청 힐링돼. 여긴 살짝만 나와도 날이야. <laughs> 날이야. 빛날이야. 날이 빛나으리. 우리 마누라 어디 갔냐? 여보 안 오네. 어디 간 거야? 인제 오네. 어디 갔다 와? 어디 갔다 오는 거야, 여보? 화장실 갔다 왔지. 어, 칠대가 앉자. 얼마나 좋냐, 이런데 이렇게 걷고. 벌레는 세렘이 많이 나는 사람한테 오는 거야. 얼마나 좋냐, 여기. 여기 차 한잔 먹기가 얼마나 좋습니까? 거의 뭐 카페가 필요 없지. 어, 시원하다, 바람 부니까. 수영하라고? <laughs>